오늘은 저희가 조회수 폭발한 영상이 있죠. COB에 대한 오해가 조금 있는 게 아닐까. 방수가 된다. 얘는 다 넣어도 된다. 손도 넣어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히트조명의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조회수 폭발한 영상이 있죠. 저희의 구독자를 팍팍팍팍 늘려준 COB 스트립라이트 영상을 다시 한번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4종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 꼭 조회수 때문은 아니고요. 여러분께 꼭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 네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은 COB에 대한 오해가 요새 조금 생기더라고요. 뭐 유튜브에서 COB로 이제 우물을 시공하는 게 조금 밝지도 않고 빛이 안 이쁘다, 뭐 T5가 조금 더 괜찮고 광량이 더 풍부하고 뭐 LED 블럭바나 이런 거보다는 T5가 가장 좋다라고 이렇게 해주신 영상들이 있어서 COB에 대한 오해가 조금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에 제가 COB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준비했으면도 그리고 또 신제품들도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자주 보시고 자주 시공하시고 자주 하고 있는 이 COB를 보여드릴 건데 똑같습니다. COB인데 그 다른 COB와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제품은 하이루멘 제품입니다. 하이루멘이라는 게 뭐냐면 그냥 한마디로 더 밝다는 소리예요. 똑같은 COB인데 훨씬 더 밝습니다. 왜? 일단 얘의 기능은 1m당 480D, 다른 데는 320D, 360D인데 다이오드 개수의 차이거든요. LED 개수 차이인데 320개가 1m 안에서 일하는 게 좀 효율성이 좋겠습니까? 1m 안에 480개가 일하는 게 효율이 좋겠습니까? 당연히 LED가 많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효율도 높이고 밝기도 조금 잡은 제품이라서 이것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많이 밝아서 루멘이 지금 와트당 100루멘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아주 밝은 제품이라서 우물이나 이런 걸 시공했을 때 밝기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많이 잡은 제품이지 않나. 그리고 저는 사실 우물 시공을 할 때 1번, 2번 이렇게 나눕니다. 회로를 50%, 100%. 그래서 오히려 한 줄을 켰을 때는 은은한 생활을 즐기시다가 책을 읽거나 공부를 해야 한다, 아니면 좀 많이 밝아야 된다면 100%짜리 회로 하나, 두 개를 켜서 더 밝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하이루멘 제품을 제가 이렇게 켜봤습니다. 광량이 풍부하죠. 밝습니다. 제가 기존에 COB, 다른 COB strip도 시공을 해봤는데 그 시공한 COB에 비해서 확실히 좀 밝고요. 장점이라고 하면 저희가 이거 메타당 480D의 다이오드를 가지고 있으니까 확실히 좀 촘촘해서 그런지 좀 보이는 이 다이오드 칩이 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리콘도 좀 두껍하다고 해야죠. 두꺼워서 조금 좀 튼튼한 느낌을 많이 줍니다. 요새는 고객님들이 와트수를 좀 따지지 않고요.
와트수당 뭐 루멘값이 얼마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100루멘 정도 나오니까 조금 많이 밝죠. 100루멘이면 하이루멘에 가깝다. 이 COB의 좋은 점은 연색성입니다. 연색성이 뭐냐? 태양빛에 가까울수록 올라가는 지수인데 연색성이 95예요. 태양이 100이라고 치면 95의 연색성을 가지고 있다. 태양빛과 가장 유사하다. 그러니까 색감을 잘 표현할 수 있겠죠. 저희가 보고 있는 이런 색깔들은 태양빛에 반사돼서 저희가 볼 수 있는 색깔이다 보니까 색감을 표현하거나 눈으로 보았을 때 그걸 표현하는 게 가장 높다. 보통 요새 80, 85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연색성이 좋은 제품을 쓰시는 게 좋다. 그리고 얘는 뭐 pre-cutting은 아니다 보니까 5cm 단위로 절단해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길이를 5cm 단위로 절단해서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4000K입니다. 3000K도 나오고 6000켈빈도 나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전구색, 주백색, 주광색까지 세 가지 버전이 나오니까 활용도가 좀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양면 테이프도 좀 짱짱해서 좋은 제품이기도 하고요. 지금 이렇게 만졌을 때 밝기가 충분하죠. 그렇다고 뭐 이 한 줄 가지고 T5보다 밝진 않아요. T5보다 밝진 않고 메타당 12W 정도의 밝기로, 그러나 480D라서 하이루멘 제품입니다. 저희 자사몰에서 롱엘바라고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인데 얘 좋은 점이 뭐냐? 이 제품은 10m입니다. 근데 얘는 15m입니다. 많이 감겨 있다고 해서 롱엘바냐? 그거 아닙니다. COB의 단점이 뭐냐면 5m 이상을 쓰게 되면 뒤쪽이 색이 옅어져요. 전압 강하로 인해서 밝다가 흐려집니다. 근데 이 제품은 그걸 개선했습니다. 15m까지 한 번의 작업성을 올려줄 수 있다는 거죠. 쭉 늘려서 15m까지 쓰시면 15m까지는 밝기가 동일하다. 획기적이지 않습니까? 사실 소비자들 신경 안 쓰시는데 저희 작업하는 사람은 이거 귀찮거든요. 뭐 양쪽으로 전원을 줘야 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귀찮아서 이거는 획기적인 제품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제품 딱 켰죠. 롱엘바입니다. 롱엘바. 롱엘바 이름 그대로 15m를 밝기에 저하 없이 쭉 쓸 수 있는 작업의 효율성을 높인 제품. 근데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끝까지 들어가는데 밝기가 안 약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하이루멘보다는 눈으로 봤을 때도 조금 약합니다. 약한데 이게 만약에 끝까지 이 밝기를 저 이 안쪽 15m까지 유지한다면 작업이 획기적이죠. 근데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 무식하게 풀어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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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보면 되지. 무식하게 한번 풀어봅시다. 우리. 자, 여기가 마지막 단. 첫 단이 어디고? 지금 자꾸 꺼지는 거는 얘 둘이가 되어서 그래요. 쇼트가 나면 자꾸 꺼집니다. 자, 첫 단과 마지막 단을 비교하면 보자.
첫 단과 마지막 단 밝기를 비교했을 때 오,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카메라 보여요? 자세가 좀 불편하긴 한데, 와, 15m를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는 다른 COB에서는 흉내도 못 내요. 다른 COB는 진짜 6m만 넘어가도 확실히 눈에 보이거든요. 차이가 나거든요. 이 제품은 이런 면에서는 좀 최대한 구현을 좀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절단이 4cm네요. 5cm가 아니라 4cm 단위로 절단할 수 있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름 좀 어렵네요. 라이트온 RGBW. 말 그대로 RGBW입니다. RGBW. 색 변환이 된다는 COB죠. 똑같은 COB 제품인데 얘를 이렇게 꼽았을 때 전원을 주시게 되면 색상 변환이 가능해요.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같이 동봉되어 있는 제품들을 구매를 따로 하셔야 됩니다. 컨트롤러랑 리모컨. 여기 있으면 이 컨트롤러에서 얘를 색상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또 같이 구매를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이것도 켜졌을 때 기능적인 것들이 좀 있어요. 뭐 밝기 조절이라든지 RGB를 뭐 하는 방법이라든지 소리에 반응한다 하니까 이것도 제가 켜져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라이트온 RGBW입니다. 제가 지금 설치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말했죠. 필수로 구매해야 되는 컨트롤러 그리고 리모컨. 이건 안전기입니다. 안전기는 모든 COB 타입에는 다 들어가야 되는 24V 안전기고, 컨트롤러에도 전원 버튼이 있거든요. 전원을 아까 켜놨고요. 제가 여기 ON을 딱 해주시면 켜집니다. 색깔이 지금 화이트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죠. 색깔 변화. 마음대로 되죠. 그리고 이 터치하면 빨간색, 빨간색 부분에 노란색 부분에 가까이 가시면 노란색, 초록색 부분에 가면 초록색, 파란색으로 하면 파란색. 이런 식으로 색깔 변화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디밍 기능이 됩니다. 낮게, 더 낮게, 거의 꺼진 거와 동일하게 밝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1, 2, 3, 4번 이렇게 있는데 이건 아마 이 기억하는 버튼일 거예요. 1번 모드, 2번 모드, 3번 모드, 4번 모드. 나머지 보니까 뭐 모드 플러스 모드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거는 눌렀을 때 어떤 모드가 되는지. 오, 이게 모드 1. 완전 나이트 버전의 모드 1. 모드 2. 이렇게 천천히 바뀌고 또 한 번 더 누르면 또 조금 더 빨리 바뀌고. 오, 활용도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남자의 로망, 우리 집에 PC방을 꾸민다. 그런 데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상가 쪽에 붉은 빛이나 나는 하나의 고정빛을 보다는 이런 좀 서바이벌틱한 느낌의 빛을 가져야 된다. 특히 뭐 그런 곳, 게임방, 나이트클럽, 뭐 볼링장 그런 곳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눈은 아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일 좋은 거는 뮤직 버튼이 있거든요. 뮤직 버튼을 제가 누르니까 예, 소리에 반응. 이런 거 노래방에 설치해 놓으면 노래 부를 때 나오려나? 아, 얘가 소리를 먹으면 되니까 얘가 지금 보여야 된다는 단점이 있겠지만 마이크에서 나오는 음악이면 얘가 천장에 숨어 있어도 충분히 쓸 수 있다. 아, 노래방 업주님 보고 있나? 이런 걸 좀 쓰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하면 음악적으로도 쓸 수 있어서 좋습니다. 빰빰빰빠밤빰빠밤빠밤빰.
리모컨에 기능이 많아서 와, 이거는 공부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 RGBW를 쓰고 싶으시면 리모컨과 <laughs> 컨트롤러를 꼭 사셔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재밌네요. 남자들도 이런 거 좋아하거든. 오, 아주 좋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 쓰임새가 많은 조명인 것 같아서 재밌어요. 얘는 뭐냐? 방수 타입의 COB입니다. 저희 자사몰에는 방수 엘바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데요. 그냥 말 그대로 COB인데 방수 제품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COB의 단점, T5의 단점, 방습에 되게 약하기 때문에 그걸 보완하고자 나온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일 문제가 T5를 아직도 싱크대 상부장 밑에나 화장실에 쓰고 있는 분들 있으시면 조금 안 쓰셨으면 좋겠다. 그거는 좀 쓰임새가 아닙니다. AC 제품을 감전의 우려가 있는 거를 물이 많은 곳에 쓴다는 거는 저는 조금 비추를 하고 있고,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방수 등급이 꼭 있는 걸로 시공을 하셔야지 됩니다. 뭐 이거 시공 방법은 간단합니다. 똑같이 이렇게 양면 테이프 떼셔서 시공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쓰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수엘바 불을 켜봤습니다. 근데 앞에 등이랑 비교했을 때 밝기는 조금 약하죠. 확실히 느껴지거든요. 뒷면에 자세히 보시면 양면 테이프 붙어 있는 자리에 절단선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쪽은 실리콘 자리라서 절단선이 표시가 잘 안 나요. 그래서 뒷면을 돌아보시면 절단해야 되는, 자를 수 있는 곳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얘도 5cm 커팅이네요. 5cm 단위로 커팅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 방수 제품이라는데 제가 옆에 물을 뭐 안 갖다 놨겠어요. 그죠? 방수 테스트를 또 안 해보고 넘어갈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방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이 정도까지 사실은 방수 제품이라서 물에 담글 필요는 없죠. 뭐 목욕탕 안에서 쓸 게 아니니까 이 정도까지 할 필요가 없으니까. 없지만 그 악의 상황에 예를 들어서 화장실에 붙여놨는데 주부님께서 모르고 샤워기로 뿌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애기가 뭔지도 모르고 물 묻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방수 등급이 높으면 전혀 상관이 없다. 끝부분에는 이렇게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게 되어 있는 이유가 24V 제품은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이렇게 쇼트가 나는 순간 감전이 되는 게 아니라 조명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 부분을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첫 단 부분을 넣으면 쇼트가 나서 조명이 안 들어올 뿐이지 감전과 전혀 상관이 없다. 그래서 얘는 방수가 된다. 손도 넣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써야 될 곳에 꼭 방수를 해야 되는 곳은 이걸 쓰시고, 방수가 필요 없는 곳에는 조금 더 밝아야 되는 곳은 더 밝은 COB를 쓰시고, COB가 좀 모자라다 하면 더 밝은 T5를 쓰시면 됩니다. 방수 테스트 이 정도 하면 A급 아닙니까?
이렇게 4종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 COB가 조회수가 잘 나와서 준비한 거 맞습니다. 우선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COB가 좋다, T5가 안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어디에 쓸 건지를 먼저 생각을 하시고 설계를 하신다면 어떤 등이 안 좋은 조명이 어디 있습니까? 시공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조명의 빛은 이뻐지고 아름다워지는 게 아닐까 하는 거죠. 방수가 있는 제품은 방수가 높아야 하는 곳에, 그리고 이런 RGB 제품은 게임방이나 게임장이나 아니면 내 방에 꾸미고 싶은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특출난 거고, 그리고 작업자들에게 아주 쉽게 작업할 수 있는 우리 15m짜리가 나온 거고, 밝기가 조금 애매하다 하신 분께 쓸 수 있는 하이루멘 제품이 나온 거고, 제품 다양하니까요. 기능에 맞게 쓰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게 최고 아닌가 싶네요. 그죠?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주셔야지 저희가 이렇게 제품 소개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히트조명 이 팀장이었습니다. 안녕!